네, 안녕하십니까. 세종국제고 여러분, 정호상입니다. 사실 이 강의는 아마 이 반과 오 반 친구들만 듣게 될 거예요. 이제 교육부에서 대면으로 이제 개학한다고 이야기도 했고, 다시 이제 그 말은 이 유튜브도 곧 빠이빠이 할 날이 왔다는 것이죠. 뭐 그동안 참 즐거웠습니다. <laughs> 마치 끝나는 것 같지만은 다시 또 대면 개학해서 사실 나갈 게 더 많이 있습니다. 아직 그 칸트도 해야 되고 공리주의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일 것 같아요. 어, 대면 개학한 다음에 이제 진도가 좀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달려야 됩니다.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일 학년 때, 일 학기 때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은 열심히 달려서 많은 지식들을 전달해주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게 해주어서 최대한 여러분들을 개별화시키는 게 제 궁극적인 목적이거든요. 그거 좀 감안하시고 어, 따라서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은 어, 어렵지 않게 쉬운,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부분만 발췌를 해서 설명을 할 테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사회계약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게 사회계약론까지가 좀 정치사상이라면요, 다시 윤리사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토, 토크빌이나 몽테스키외 같은 경우는 논의한 부분이 민주, 민주주의나 공화정, 법적인 부분을 조금 더 넓, 확장되었기 때문에 저도 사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엄밀한 전공자가 아니어서 좀 마음이 쫄리긴 했어요. 뭐 틀린 부분은 없는 것 같지만 책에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다시 사상으로 넘어오니까 저, 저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그리고 특히 그 점에서 오늘 배우게 될 데이비드 흄은요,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를 쫑긋하고요, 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어, 오늘 배울 사람은요, 데이비드 흄의 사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흄은요, 여러분들 혹시 경제학 공부하는 친구들 아마 일 학년 때 통합사회 때 배웠다고 들었는데, 애덤 스미스의 베스트 프렌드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애덤 스미스 또한 흄의 사상에 대해서 영향을 받았고, 그 다음에 제가 루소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이 루소가 굉장히 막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았다고 했는데, 그를 영국까지 걷어들여준 사람이 바로 이 데이비드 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루소 같은 경우가 이제 인간 자연의 본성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동정심, pity라는 것을 강조했다고 했는데요. 그 동정심적인 부분이 또 흄한테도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게 된다는 거죠. 아마 그런 부분에서의 좀 일치성이 있고, 그 다음에 흄도 동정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그 뭐야 루소를 좀 걷어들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흄은요, 굉장히 사회에서 평판이 좋고요, 어, 존경하는 사람도 많고요, 사교적이라는 평이 굉장히 많이 뒤따랐어요. 예, 그러니까 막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지만은 사상사 혹은 뭐 경제학이든 윤리학이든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저명이 높고 지금도 회자되고, 회자되고 있다라는 거 한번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어, 이 사람은 경험론자예요. 제가 이야기했지만은 영국은요, 이게 그 뭐 영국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이상하게 그 영토가 대륙이랑 떨어져 있어가지고 자기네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어서 교류를 해서 그런지 경험, 경험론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흄 또한 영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경험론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애덤 스미스까지 해서 막 스코틀랜드 학파 이제 막 이런 말도 나오는데, 하여튼 이 경험, 경험을 중시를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소크라테스 이제 하면서도 똑같이 이야기했지만은 경험론자들은요, 그것에 대해서 경험을 귀납적, 귀납법을 추구한다고 했죠. 학문의 연구 방법에 있어서. 근데 귀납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습니까? A, B, C, D에서 따라서 X다 라는 결론인데 이 결론이 확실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흄 같은 경우도요, 경험론자부터 출발해가지고요, 그는 회의주의자입니다. 회의주의자. 이 회의주의자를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은 이제 결국 어 뭐 확실한 법칙은 없다라는 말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제 한번 우리가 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합리론의 대표 주자는 뭐였냐면요, 음, 뭐예요? Yes. 데카르트입니다. 데카르트. 데카르트는요, 나는 생각한다. 모든 것들을 다 제로 베이스에다 더 두고 의심을 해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하는 내가 있다. 이거의 확실한 제일 연역 법칙이다. 법칙부터 출발해가지고요, 이거를 쭉 나와서 막 신존재도 증명하고 막 인간이 정신과 뭐 과- 정신과 뭐 물체로 나누어져 있어서 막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를 해요. 근데 흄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이거는 데카르트는 사유하는 나가 있다고 보는데요, 흄은 이거 이거 부정합니다.
어. 왜냐? 확실한 법칙은 없으니까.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그래도 회, 그냥 이거 어렵다고 하면 그냥 회의주의자다까지만 알아두시고요. 어, 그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좀 넘기셔도 됩니다. 흄은 뭐라고 하냐면요. 인간은요, 어, 지, 그 지각, 지각의 그 번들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어, 그냥 a bundle of perceptions라고 해서 그냥 인간은 주체가 아니라 사, 그러니까 사유하는 주체가 아니라 오직 오직 감각만 지녔다. 사유하는 주체가 아니라 그냥 감각만 지니고 그냥 살아가는 존재일 뿐이다. 어, 어, 왜 너가 너가 인간에 대해서 그렇게 위대함을 부여하는데? 아니야. 그냥 인간도 그냥 감각, 뭐 오감, 오감이라고 하죠. 미촉, 향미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만 지니고 그냥 그 감각으로서 살아가는 거야. 근데 감각 봐봐. 감각으로 느끼면은 거기에서는 이거는 개연성만 있지 확실한 법칙을 보증할 수가 없잖아. 어. 그러니까 인생 그 삶의 인생에 있어 그 뭐 삶에 있어서 확실한 법칙은 없어. 어. 그러니까 나는 회의주의로 넘어가는 거야. 인간 또한 너가 그렇게 인간에 대해서 우위에 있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인간은 그냥 감각을 지닌 그냥 한 종류의 그냥 관념, 관, 그 다발들의 이 관념들의 인식들, 그러니까 뭐 감각이라고 하죠. 감각들의 집합체일 뿐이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지금도 인간에 대해서 논의하는데 좀 굉장히 하, 하- 그래서 막 bundle theory라고 해가지고요. 지금도 그 심리학자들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요. 과연 인간이 주체적인 존재인가 혹은 그렇지 않은 존재인가 어, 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흄은요. 단지 감각만 지녔다고 이야기를 해요. 감각만. 그러면은 그에 따르면요. 윤리학 또한 감각을 가지고 관찰해보자 쪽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데카르트처럼 생, 생각을 통해서 결론을 도출하는 게 아니라 한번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는 윤리학적 판단들이나 혹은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이성이든 감정이든 정념이든지 간에 그것에 대해서 감각을 가지고 관찰을 해, 관찰을 해보자. 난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쓸 거야. 라고 해서 이제 그가 쓴 책이 인간 본성에 관한 문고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 그가 이 감각을 통해서 관찰한 인간에 대한 학문, 그것을 인간학이라고 하게 됩니다. 뭐 인간학은 인간학에 대한 학문이고요. 윤리학도 마찬가지로 인간에 대한 학문 중에 속해 있는 거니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갑자기 왜 인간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하세요? 혹시 인류학 전공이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인간학을요 처음 보는 건 아니에요. 그 나중에 아니 나중에 아니죠. 나중에도 설명하겠지만은 우리 임마누엘 칸트, 임마누엘, <laughs> 임마누엘 칸트 고전과 윤리에서 봤을 때 칸트가 윤리 형이상학 정초에서 대놓고 명시적으로 저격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요, 이 흄이에요. 그래서 칸트는 이제 서론에서 정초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말하는 이 선험적인 지식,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선험적인 지식은 이 흄처럼 관찰한 인간학에서 하나도 빼오지 않는다. 오직 순수 이성, 실천 이성에 대해서만 나는 윤리학 확인할 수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다시 그 칸트는 인간에 대해서 사유한, 미리 인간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지식에서 가지고 와서 윤리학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고, 반면에 흄은 태어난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각을 가지고 인간을 관찰해 보니까 윤리학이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도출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 나아가게 되는 게 이제 먼저 첫 번째, 흄의 메타윤리 이론입니다. 어, 그, 어, 뭐지? 이 메타가, 메타가 뭐지? 라는 이야기 할 수 있는데, 뭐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은 막 메타를 주로 이제 그 게임의 흐름 이제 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윤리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자, 윤리학은요, 어, 옳고 그름, 착함과 나쁨과 관련돼서 인간의 당위를 공부하는 학문이라고 이제 여러분들 좀 이제 이해될 거예요. 근데 도대체 옳음의 의미는 뭐고, 그름의 의미는 뭐고, 착함의 의미는 뭐고, 나쁨의 의미는 뭐고, 당위의 의미는 뭐고, 윤리학에서 사용되는 개념들에서 개념들 자체를 한번 좀 분석을 해보자는 거죠. 그 개념들 자체에 대한 분석을 이 메타윤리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때는 메타윤리라는 게 엄밀하게 존재하지 않았어요. 메타윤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지위크, 제가 전공하고 있는 시지위크나 그의 제자인 무어, 천구백 년대에서부터 이제 좀 흐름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메타윤리가 흄이 주장하게 되는 거는 어디까지나 어딨어? 관찰. 어, 감각 가지고 관찰하니까 이런 것 같다. 그리고 흄이 주요 집중적으로 관찰한 대상은 이성과 정령 혹은 이거를 감정이라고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해서 한번 관찰을 해보니까 내가 나온 결론은 이래 라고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성부터 좀 볼 텐데요. 어, 굉장히 뭔가 관찰을 좀 냉철하게 하- 했어요. 신박한 이론을 좀 처음부터 제시합니다. 우리는 이 이성, reason이라고 하는데 주로 이 reason이라는 말이 또 뭘로 사용됩니까? 추론이라는 말로 사용되잖아. 추론. 근데 흄이 관찰하기에 이 이성이라는 추론하는 역할은요, 주로 어디에 쓰인다? 어떠한 정보를 봤을 때 정보에 대해서 사실, true와 그 다음에 뭐 거짓, 거짓을 밝혀낸다, 밝혀냈는데 이성이 사용된다는 거죠. 그것에 이제 논리적인 분석을 하게 된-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내 우리가 십삼 일 날 계약을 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성을 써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면은 어 그거 사실이야 혹은 거짓이야 라고 말하는 데에 이성이 사용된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true와 false는요, 특정 정보의 진위 판단에만 의미가 있다는 것이 흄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다시 무슨 말이냐면요, 이 true와 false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는 우리가 행동을 산출하지 못한다는 이야- 것이 흄의 이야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어, 우리가 단지, 단지 뭐 계약을 한다, 안 한다에 대한 사실을 가지고 아, 학교, 학교 가야겠다 라는 행동을 도출할 수 있, 있습니까? 아니지. 행동 같은 경우는 이 여기서 말하는 행동은 주로 이제 아, 뭐뭐 하고 싶다 라는 생각과 관련되어 있고, 다시 이 뭐뭐 하고 싶다는 것은 want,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서 그렇게 느껴야지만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되는 거지. 행동이라는 것은요, 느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행동하게 될 텐데, 이 느낌의 영역에 있어서 느낌의 느낌 느끼는 것은요, 이 감정의 역할이지 거기에 대해서 이 사실과 거짓을 판별하는 이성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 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습지에 보시면은 어, 이성의 한계는 가치, 좋고 그름, 옳고 그름에 대해서 영향이 미비하다. 미비하다라고 적은 이유는 조금은 나중에 이제 기능을 해서 그래요. 그래서 특히 이성의 비활동성, 사실과 거짓에 대한 정보만을 가지고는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활동은 욕구해야지만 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이성은 비활동적이므로 행위나 감정, 정념의 억제 또는 산출에서 무능력하다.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행위 산출을 못한다. 그래서 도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성은 할 수 있는 역량이 없다. 그럼 도대체 이 도덕을 산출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정념이라는 거죠. 정념. 음, 이 정념은 행위를 산출하게 된다. 행위 산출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필링이 되겠죠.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하고 싶다면 하는 거고, 하기 싫으면은 안 하고. 나중에 다시 보게 될게요. 이 하고 싶다는 것은 우리가 시인이라고 말하고요. 그 뭐야, 그 막 음유시인 이런 거 아니에요. 시인 그냥 끄덕끄덕 하는 거. 그 다음에 하고 하기 싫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고 싶다고 느낀다면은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고, 하고 싶다고 그것을 부인한다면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 사실과 true에 대한 것은 그 자체로는 행동을 산출할 수 없습니다. 다만, 다만 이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정보들을 제공할 수는 있고요. 하기 싫은 것에 대한 정보들을 제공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철, 철저하게 도덕에 있어서 이성은 정념한테 복종해야 돼요. 그래서 흄이 한 그 유명한 말은 어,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어디 나와 있냐면은 어, 동그라미 삼 번에 나와 있는 거죠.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고 노예이어야 한다. 이성은 정념에 봉사하고 복종하는 것 이외에 어떤 직무도 탐내어서도 안 된다. 이성은 의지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결코 정념과 상반될 수 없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하고 싶다와 하기 싫음이라는 것은 다시 의지와 관련되는데, 의지와 관련된, 의지와 관련된 대상의 정보, 대상의 정보를 제공하는 데에서 이 이성이 봉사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원래 조금 더 엄밀하게 나아가면은 이성이 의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 봉사하는 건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그 내가 딱 어떤 대상을 봤을 때 삐리삐리 이것은 분필 지우개이다 라는 것에 대한 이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이 정보, 이게 분필 지우개인가, 내가 혹시 이것을 분필 지우개인가, 사실과 사실이다 라는 거, 사실과 거짓에 대한 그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 하나. 음. 그 다음에 하나, 하나, 세 가지가 있네요. 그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분필을 지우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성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너는 물을 묻힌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제-, 지워야 하는데 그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라고 하는 목적 달성에 위한 대안 수단을 제공해 주는 것까지. 어, 까지 이제 이성의 역할인데, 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결국은 이성은 정령한테 복종해야 한다 라는 것까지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오도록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행위상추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 정령, 감정의 역할하는 것이고 도덕은 행동하는 행동의 학문, 당위의 학문이기 때문에 그럼 도덕 또한 감정의 기반이 있, 있다는 것은 알겠어. 그러면은 도대체 도덕을 할 수 있는 도덕을 할 수 있는 그 근원과 감정은 뭐야? 라고 해서 어, 여기 어디다 적으면 될까요? 네, 여기다 할게요. 도덕의 근원과 감정은 무엇인지에 대한 이 물음도 흄이 계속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흄은요, 여기 있는 내용, 이성은 아무것도 못하고 정령만 할 수 있다는 내용을 토대로 도덕의 근원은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라고 주장하고요. 그 감정을요, 도덕감, moral sentimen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것도 뭐 그 혹은 윤리와 사상 공부하는 친구들이라면은 도덕감에 대해서 이야기 나온다면은 대체적으로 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따지고 보면은 이 흄의 도덕감도 뭐 도덕감정인지 도덕감인지에 대해서 막 샤프츠베리와 뭐 애덤 스미스 이런 것에 대한 논쟁도 있긴 한데 뭐 아직 교육과정에서는 나오지 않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 도덕감, 감인데 다시 근데 우리가 흄을 봐야 되는 건요, 흄이 이 감각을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도덕감, moral sentiment, 감정은 주로 어떻게 됩니까? 도덕, 감정은 느끼는 거예요. 필링. 어, 필링. 그래서 아까 어디 있어? 여기 하고 싶다나 하기 싫음 할 때 이야기할 때도 그 필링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도덕은 판단된다기보다는 느끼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내가 다른 사람들을 왜 도와, 도와줘야 되느냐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행동하는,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필링하기 때문에 의지가 생기고 이 의지가 행동으로 이끈다는 거죠. 그러니까 흄의, 흄의 당위 윤리, 그러니까 흄의 규범 윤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느끼기 때문에 행동한다라는 말을 항상 끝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즐거운 게 아니에요. 즐겁다고 느끼기 때문에 즐거운 거예요. 공부는 즐거운 것이다. 예? 공부가 즐겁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즐겁다고 하는 거고요. 공부가 재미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즐기지 않겠지. 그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감각이 할, 개인의 어딨어? 감각. 감각 혹은 감정이 하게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사람들마다 감, 그 대상에 대해서 느끼는 게 예를, 예를 들어서 막 뭐 아이돌, 뭐 비티에스나 트와이스를 봤을 때 느끼는 게 다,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흄은 조금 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도덕에 대해서는요, 도덕의 영역에 대해서는요, 느끼는 것은 좀 공통적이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옳다고 느끼는 것을 행동할 테고요. 그르다고 느끼는 것을 행동하지 않겠죠. 그런 점에서 이것을 옳다고 느끼는 것을 시인의 감정이라고 하고요. 그르다고 느끼는 것을 부인의 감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덕 또한 시인의 감정과 부인의 감정이 결정하는 게 가장 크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흄이 조금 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야기하는 게, 공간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네. 뭐, 뭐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가서 흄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흄은요 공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인간은, 모든 사람들은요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공감과 인류의 감정이 나오게 되는데, 공감, 타인의 감정이나 정념을 상상적 동일시를 통해서 뭐 자신의 내부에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냥 이런, 이렇게 되는 거죠. 영상을 보다가 그 뭐 좀 포르노그래피랑도 연결이 되는 거죠. 빈곤 포르노그래피라도. 영상을 보다가 가난한 사람이 굶주리고 있는 영상을 봐요. 그러면은 그 영상을 보면은 우리도 어떻습니까? 아, 진짜 안타깝다 라는 이게 생각이 딱 들잖아요. 우리가 직접 경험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한테 감정이입을 해서 느낄 수 있는 능력, 역량이, 능력이 곧 공감이라는 거죠. 혹은 이제 여러분들 놀이, 놀이기구 같은 거 좋아하는 친구들도 막 경주에 막 드라켄인가 오십인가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 딱 지켜만 봐도 막 슉 할 때 하기도 하잖아요. 그것을 내가 직접 타지는 않았지만은 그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능력을요, 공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흄은요, 이 공감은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음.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 사람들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여기서는 내가 옳다고 느끼는 것을 시인의 감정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공감이 퍼져나가서 그것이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게 된다면 그것은 사회적 시인의 감정. 뭐 그냥 공간이 없으니까 사시간이라고 할게요. 사람들이 모두 시인한다고 옳다는 감정을 행동하려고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나아가서 사람들이 어 뭐, 사회적인 사람들이 모두 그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느끼는 것에 대해서는 사회적 부인의 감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회적 시인의 감정이 옳다고 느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옳다고 판단하는 것임, 것이므로, 것이고요. 사회적 부인의 감정이 발동하는 영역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그것을 모두 옳지 않다고 느끼는 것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옳다고 생각하는 행동들의 모임은 곧 당위로서 추구해야 되는 것이고요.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행동의 모임은 추구하지 않을 대상인 거지. 그것이 해야 한다, 해야 하지 않는다를 구성하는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조금 더 이 학습지를 좀 정리하면은 공감 능력으로 인해서 인간은 보편적인 애타심, pity, 루소가 말한 pity의 정서가 다 확장된 걸 의미, 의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인류의 감정을 가질 수 있으며 그것이 도덕의 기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따라서 도덕적 감정은 사회적 시인과 부인의 감정인데 그거는 시인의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시인의 감정 플러스 부인의 감정, 그 거기에다가 공간이 확장, 공감이 확장된 인류의 감정을 가지는 것이 곧 도덕의 근원이다. 다시 정리하면은 도덕의 근원은요, 감정이에요. 어, 감정인데 그 감정은 모든 사람들이 시인하는 것과 혹은 모든 사람들이 부인하는 것이, 이 모든 사람들이 시인하는 것과 시인하면 하고 싶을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부인하면 그것은 하지 않을, 것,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흄의 이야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마칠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사회적 시인과 사회적 시인의 감정과 사회적 부인의 감정은 도대체 어떤 것들을 사람들이 보고 그것을 사회적으로 시인하느냐 혹은 부인하느냐에 대한 물음이 나오는데 흄이 거기서 하는 말은 그것이 산출하는 공리를 가지고 판단한다고 해요. 공리를 많이 산출한다고 느끼는 것에 대해서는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사회적 시인을 할 거고요. 사, 공리를 산출하지 않거나 혹은 마이너스 시킨다는 것에 대해서 느끼는 것에 대해서는요, 사회적으로 부인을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로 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흄의 메타윤리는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성과 감정에, 감정에 대해서 이성은 무능력하고요, 감정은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성은 정령한테 봉사를 해야 한다. 도덕 또한 감정의 영역, 영역인데 이것은 사람들이 사회적 시인의 감정과 부인, 도덕적 부인의, 사회적 부인의 감정에 따라서 행위하는 것과 관련된 학문이다. 윤리학은 내가, 내가 감각으로 간주해 보니까 그래. 근데 다시 이거는 공리랑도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간이 사회적 시인을 할 수 있는 근거는 인류가 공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라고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칠판이 좀 더럽기 때문에 한번 지우고요. 그 다음에 그 흄의 단두대와 그리고 흄의 규범윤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